5월 8일. 선한 겸손함처럼 사람의 마음을 끄는 것은 없다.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미덕을 스스로 찾아야 한다. 1. 아합 왕은 자신을 뒤따라와 욕하는 사람에게 이렇게 말했다. 나를 욕할 말이 더 있다면 도시에 들어서기 전에 말하라. 그렇지 않으면 사람들이 네 말을 듣고 너에게 덤벼들 것이다. 이집트의 격언. 2. 제자들 사이에서 누구를 제일 높게 볼 것이냐는 문제로 옥신각신하는 것을 보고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 세상의 왕들은 강제로 백성을 다스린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권력을 휘두르는 사람들은 백성의 은인으로 행세한다. 그러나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 오히려 너희 중에서 제일 높은 사람은 제일 낮은 사람처럼 처신해야 하고 지배하는 사람은 섬기는 사람처럼 처신해야 한다. 식탁에 앉은 사람과 심부름하는 사람 중에 어느 편이 더 높은 사람이냐? 높은 사람은 식탁에 앉은 사람이 아니냐? 그러나 나는 심부름하는 사람으로 여기에 와 있다. 누가복음. 3. 어느 겨울날 아시시의 프란체스코는 아우 레오와 함께 페루자에서 포르치운쿨라 소성당을 향해 걷고 있었다. 그들은 매서운 날씨에 부들부들 떨고 있었다. 프란체스코는 앞장서서 걷던 아우 레오를 불러 말했다. 오 레오야, 부디 우리 형제가 온 지상에서 거룩한 삶의 본보기가 되면 좋겠구나. 그러나 완전한 기쁨이 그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고 적어라. 조금 더 걷다가 프란체스코는 다시 아우 레오를 불렀다. 레오야, 이것도 적어라. 우리 형제가 병자를 치유하고 악마를 내쫓고 장님을 눈뜨게 하고 사흘 동안 죽어있던 사람을 되살리더라도 완전한 기쁨은 거기에 없을 것이다. 또 조금 더 걷다가 프란체스코는 다시 레오를 불러 말했다. 또 적어라, 아우 레오야. 우리 형제가 온갖 언어와 학문과 책을 다 깨우쳤다 하더라도 앞날을 꿰뚫어 보고 양심과 영혼의 모든 비밀을 안다 하더라도 완전한 기쁨은 거기에 없을 것이다. 또 조금 더 걷다가 프란체스코는 다시 아우 레오를 불러 말했다. 신의 양처럼 순한 아우 레오야, 이것도 적어라. 우리가 천사의 언어를 익혔다 하더라도, 별의 운행을 알아낸다 하더라도, 대지의 온갖 보물을 발견한다 하더라도, 새와 물고기, 모든 동물, 인간이며 나무며 돌이며 물의 삶에 숨겨진 모든 비밀을 알아낸다 하더라도 완전한 기쁨은 거기에 없을 것이다.
또 조금 더 걷다가 프란체스코는 다시 아우레오를 불러 말했다. 이것도 적어라. 우리가 모든 이교도를 그리스도의 신앙으로 돌아오게 할 수 있는 설교자가 된다 하더라도 완전한 기쁨은 거기에 없을 것이다. 그때 아우레오가 프란체스코에게 말했다. 그렇다면 프란체스코 형님, 도대체 완전한 기쁨은 어디에 있습니까? 프란체스코가 대답했다. 바로 여기에 있다. 우리가 진흙투성이가 되어 추위의 감각을 잃고 굶주리고 지친 몸으로 포르치운쿨라에 다다라 들어가게 해달라고 애걸했는데 문지기가 뭐라고 이 불량자들아, 온 세상을 펀둥펀둥 떠돌며 사람들을 꾀어 가난한 사람들에게서 동냥이나 뜯어내는 주제에 뭐가 어째? 당장 썩 꺼지지 못해? 하며 문을 열어주지 않더라도 우리가 화내지 않고 사랑과 겸손으로 문지기가 옳다. 그가 그렇게 행동한 것이 신의 뜻이라고 생각하며 몸이 젖은 채 추위와 굶주림에 벌벌 떨면서 문지기에게 아무 불평도 하지 않고 눈비 속에서 아침까지 밤을 새운다면 레오야, 그때 그곳에 완전한 기쁨이 있을 것이다. 4. 강과 바다는 골짜기보다 낮기 때문에 그 물이 흘러내리는 골짜기를 지배하는 것이다. 다른 사람들보다 높길 원한다면 그들보다 낮아야 한다. 사람들을 이끌고 싶다면 그들 뒤에 있어야 한다. 그런 성인은 사람들보다 높이 있지만 사람들은 그것을 느끼지 못한다. 그런 성인은 사람들보다 앞에 있지만 사람들에게는 보이지 않아서 누구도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지 않는다. 성인은 다투는 일이 없고 세상 누구와도 시비를 벌이지 않는다. 그래서 세상은 늘 그를 칭송한다. 노자. 5. 어느 지혜로운 사람에게 사람들이 그를 악인이라 한다고 말했다. 그러자 그가 대답했다. 그들이 나를 아직 속속들이 몰라 다행입니다. 안다면 더 심한 말을 했을 겁니다. 자신을 비판하지 마라. 특히 남과 비교하지 마라. 오직 완전함과 너 자신을 비교하라.